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오유리입니다. 만성질염으로 고민을 올려주셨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만성질염은 증상이 좀 나아졌다 싶다가도 다시 불편감이 발생하고 균 검사 시에도 반복적으로 양성 반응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번에는 칸디다 질염으로 진단받으신 것 같습니다. 또한 임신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고 하였는데 임신 중 세균성 질염은 유산이나 조산의 한 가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 전에는 질이 자궁의 입구로서 자궁경부를 통해 염증이 파급될 수 있고 외부에서 정자가 통과하는 곳이기 때문에 건강한 임신 성공을 위해 질염 치료가 필요합니다. 만성질염은 균 검사 때마다 같은 균에 반응하기도 하고 조금씩 다른 균에 검출되기도 합니다. 결국 질내 환경 문제가 크다는 뜻인데요. 질염 예방을 위해서는 정상적인 질의 산도인 약산성의 상태를 유지하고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하게 세정제로 자주 씻는 것은 오히려 질염의 악화 요인이 되며 통풍이 잘 되고 땀 흡수가 잘 되는 면 속옷을 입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질염의 징조가 보일 때는 성관계를 피하고 물놀이나 사우나 등을 방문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질의 정상 산도를 맞추기 위해 여성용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한방 질염 치료는 기본적으로 체내 면역력을 높여 외부적인 원인으로 질염이 발생할 만한 소인이 있어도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회복력을 키우고 질내 정상균총을 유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진행됩니다. 근본적인 치료를 통해 만성염증의 고리를 끊고 임신 준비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